자, 짜잘한 영상 중 하나입니다. 이 친구는 제가 데리고 있는 릴리 화이트 수컷 중 한 마리인데요. 발정이 정말 시기 왔어요. 그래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자기 걸 하는데, 수컷이 발정이 온 걸 체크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 중 하나가 자기 생식기를 스스로 핥기 시작하는 거예요. 어느 날 생식기가 이쪽이 벌어지더니만 안에서 이제 액체 같은 게 나오면은 스스로 그 핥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그걸 보고 다들 적잖게 당황을 하세요. 애가 왜 이러냐, 미친 거 아니냐 이러실 텐데, 그냥 자기 혼자서 그거를 배출하는 것 뿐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. 그게 보여지면 일단은 첫 번째로 짝을 지, 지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. 다만 너무 좀 사이즈가 작을 때도 성적으로 먼저 성숙을 하면은 애들이 그런 경우가 있는데, 그때 이제 짝을 바로 지어버리면은 애들이 성장이 거기서 멈춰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애가 스스로 그걸 해결하더라도 몸무게가 한 사십 그램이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짝을 지어주세요. 얘도 보면은 크기가 상당히 크거든요. 저희도 이제 이 정도까지 크고 나면 그때 짝을 짓는 편이어가지고요. 너무 조급하게 짝을 지어버리면은 애들이 이제 그때부터 좀 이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여유있게 천천히 기다려주시고요. 아, 그리고 수컷들의 경우에는 이 꼬리가 이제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좋거든요. 왜냐면은 짝을 지을 때 암컷을 자기가 꼬리, 아유, 돼지 같은 게 꼬리로 다 컨트롤 하는데 꼬리가 없으면은 암컷을 이제 컨트롤하기 힘들어요. 이 꼬리로다가 암컷의 그 엉덩이 이렇게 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데 없으면 그게 좀 다소 힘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꼬리가 웬만하면 있는 게 좋아요. 다만 꼬리가 없다 해가지고 뭐 mating을 못하는 건 절대 또 아니거든요. 굳이 말하면 있는 게 조금 더 좋다, 그 정도 뿐이고요. 꼬리가 없다 해서 mating을 못하는 것도 죽어도 아니니까요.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애들 꼬리가 없으면 mating 뭐 하는 거 너무 힘들어한다, 뭐 그런 얘기 하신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 그냥 조금 더 힘들어하는 정도. 네. 그런, 그러니까 그러니까 웬만하면 꼬리 남겨주시고, 또 없다 한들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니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얘는 머리 탈피 껍데기가 좀 쌓였네. 꼭 머리 쪽을 못 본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조금씩 꼬다리만. 예쁘게 생겼죠. 제가 릴리가 정말 많은데 저는 그냥 이렇게 얼룩덜룩한 애들이 좋습니다. 새하얀 애들도 좀 있는데 또 이런 타입들이 더 보기에는 더 이쁜 것 같아요. 얘 성격도 되게 좋아가지고요. 싸납지도 않고 밥도 잘 먹고 또 짝도 잘 짓고. 수컷들 특히 발정나면은 애들이 정말 막 엄청 심하게 날뛰어요. 그래서 갑자기 팍 튀어가지고 어디서 막 구석에서 발견되거나 꼬리를 잘라버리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럴 땐 그냥 꼬리가 잘렸으면은 그때부터는 좀 편하게 키우세요. 더 이상 잃어버릴 게 없으니까 그때부터는 좀 더 편한 마음으로 이 아이를 대할 수가 있거든요. 아이고, 이쁘게 생겼다. 근데 이 아이는 이제 그만 넣어주고요. 그냥 간략한 정보 동영상이었습니다. 꼬리 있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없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